안녕하세요, 라울드입니다. 지금 하고 계신 일이 힘드신가요? 당장 가서 대판하고 때려치우고 싶으시다고요? 자, 일단 심호흡하시며 진정하시고요. 하고 계신 일이 너무 힘드셔서 그러신가요? 아니면 패고 싶은 만큼 당신을 괴롭히고 방해하는 사람 때문인가요? 사실 대부분 일이 힘든 것보다 사람 관계 때문에 그러한 극도의 분노 상태가 되긴 하죠. 하지만 지금 그만두시면 안 됩니다.
이 뭔 개소리야!
오, 그 말이 화나신다고 저 때리지 마시고요. 일단 왜 그만두면 안 되는지 이유부터 쭉 들으시고 그 뒤에 때려치울지 안 할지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바로 얘기 들으러 고고! 왜 지금 그만두지 말란 거야? 아, 빨리 말해! 라고 하고 계실까봐 얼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을 때려치우지 말라 한 이유는 바로 자신의 감정에 좌우되면 안 되기 때문이에요. 감정에 좌우되는 게 무슨 문제가 되길래 그러느냐? 자신의 감정을 못 이겨 일을 저지르는 사람 같은 경우 어디에 가든 어떠한 일을 하든 성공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무슨 일이든 성공하기 위해선 큰 고난과 고통이 따릅니다. 고난을 견디고 성공하기 위해선 철저히 자신의 감정에 휩쓸리지 않을 수 있어야 하거든요. 마인드 컨트롤을 잘하여야 힘든 상황이 왔을 때 쉽게 포기하지 않을 뿐 아니라 상황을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는 능력까지 생기게 되더라고요. 그러니 기억하십시오. 자신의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한다면 당신은 그 어떠한 것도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 정말 숨통이 막히고 몸이 떨릴 정도로 화가 나서 가서 결판을 내고 싶으셔도 당신의 더 나은 인생을 위해서, 당신의 건강을 위해서, 또한 당신의 성공을 위해서 꼭 참으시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융통성 없게 무작정 거기 남아서 내 능력과 시간 그리고 내 인생을 썩히고 있으란 말이야? 라고 하신다면 그건 절대 아닙니다. 감정이 올라오지 않을 때 평소에 자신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아니다 싶으시다면 그때 더 나은 직장, 더 나은 일을 찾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야 실수하지 않고 올바른 길을 잘 판단하여 가실 수 있습니다. 평정심을 잘 유지한 채 생각을 하셔야 객관적으로 일을 판단할 수 있고 실수를 범하지 않을 수 있답니다. 그러니 정말 대판하고 싶을 때 그때 자기 감정은 컨트롤 하시고 평소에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어디 가서 어떻게 할지, 또 그 일이 나에게 어떠한 이익과 손해를 주는지 철저히 계산하셔서 신중하게 행동에 옮기셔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10중 8구 대부분 자기 감정에 못 이겨 일을 저지르는 사람치고 후회했으면 했지 현명한 판단을 한 경우는 거의 못 봤습니다. 솔직히 제가 지금까지 본 사람 중엔 아예 없고요. 그러니 부디 당신은 지금 감정에 휩쓸려 후회하지 마시고 현명한 선택을 하시어 자신에 맞는 올바른 길을 찾으셔서 포기하지 마시고 이뤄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 메이트 라울드는 이만 물러갑니다. 부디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다음 시간에 봬요.